원달러 환율의 상승은 곧 달러의 강세, 반대로 원화의 약세를 뜻하죠. 그러면 달러는 왜 강해지고 있느냐? 네, 안녕하세요. 철영입니다. 네, 최근 환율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글로벌 시장에서 대한민국의 원화 가치는 계속해서 소멸되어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환율과 김치 프리미엄, 그리고 환율이 급등하는 시점에서 투자자들이 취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의 상승세가 가파른 모습입니다. 이렇게 환율이 급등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뭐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환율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쪽의 어, 가치만으로 정해지는 게 아니죠. 어, 두 개의 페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페어의 양쪽에 있는 두 개의 통화 사이의 가치의 힘겨루기에 의해서 환율이 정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얘기는 원달러 환율의 상승은 곧 달러의 강세, 반대로 원화의 약세를 뜻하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달러가 강해지고 있고 원화가 약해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그러면 달러는 왜 강해지고 있느냐? 뭐 가장 큰 이유는 어, 미국 경제가 너무나 정말 강력한 고용과 경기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도 있겠고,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여전히 경기 침체 위협이 있는 나라들도 있고 불안한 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어, 사람들은 항상 불확실하면은 가장 안전한 통화를 찾거든요. 그 가장 안전한 통화는 당연히 달러겠죠. 그러면서 달러로 매수세가 몰리면서 어, 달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이게 달러 강세를 촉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한국의 경우에는 지금 뭐 경제 상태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그 다음에 달러에 비해 원화가 더 메리트를 가지는 면도 없죠. 그러면서 점진적으로 원화의 가치는 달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해져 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환율의 변동이 김치 프리미엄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까요?
어, 네, 당연히 있죠. 환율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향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의 가치를 변동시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원화가 계속해서 약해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환율이 계속해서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아직 환율이 그렇게 오르지 않은 현 시점에서부터도 미래에 환율이 오를 것을 계산을 해서 미리 원, 어, 김치 프리미엄이 붙을 수가 있겠죠.
아직 김치 프리미엄은 사 점 사 퍼센트의 수준에 머물고 있는데 그 원인은 무엇인가요?
어, 뭐 사 점 사 퍼센트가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에요. 원래 일반적으로 김치 프리미엄은 평상시에는 뭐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수준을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장이 좋아지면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준까지도 이렇게 상승을 하고요. 정말로 장이 뜨거워졌다, 완전 불장이다 하면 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어, 그렇다면 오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현재 김치 프리미엄은 굉장히 괜찮은 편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어, 그 얘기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현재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 시점 기준으로 십만 달러를 넘는 강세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 김치 프리미엄도 조금씩 조금씩 뜨거워지고 있다, 달궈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일각에서는 이젠 더 이상 예전만큼의 김치 프리미엄은 없을 것이라고 전망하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김치 프리미엄 자체도 분명히 최초 사이클 때부터 보면은 조금씩 어, 약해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뭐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일단은 시장이 성숙하고 있는 면도 있고, 그 다음에 국제 간의 이 코인을 송수신하는 것이 과거보다 훨씬 자유로워진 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어느 한쪽이 막 시골 시장처럼 이렇게 고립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점도 있고, 특히 이번에 들어서는 유에스디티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국내 거래소에 상장을 했어요. 그럼 이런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가치에 pegging돼서 이렇게 가격이 매겨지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 김치 프리미엄을 해소하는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후년이 되면은 아마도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코인도 분명히 세금이 붙을 예정이죠. 그럼 현재 김치 프리미엄에는 한국에서는 세금이 없다는 점도 분명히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세금이 생기게 된다면은 김치 프리미엄이 조금 약해질 수 있겠죠. 이러한 것들을 모두 고려했을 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진적으로 김치 프리미엄이 약해지는 것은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김치 프리미엄의 변동성 때문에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는 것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해외 거래소로 어차피 돈을 보내기 위해서도 국내 거래소에서 김치 프리미엄 주고 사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만약에 원화로 바꾼다고 하더라도 해외 거래소에서 한국 거래소로 보낸 다음에 한국 거래소에서 김치 프리미엄이 있는 상태로 팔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한국에 있으신 분들은 해외 거래소를 사용한다 그래도 김치 프리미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죠.
지금처럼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는 시점에 국내 투자자들이 취할 수 있는 전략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과거에는 이 원달러 환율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박스권이라고 하는 이 범위 내에서 움직였었는데, 지금 장기간의 추세를 보면은 분명하게 원화 환율이 달러에 비해서 약해지고 있는, 그러니까 원화 환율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장기 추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것은 분명하게 원화가 달러에 대비 장기적인 가치가 약해지고 있다는 피할 수 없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 앞으로도 바뀌지 않을 거예요. 특히 미국이 과거에는 무역 적자국, 그러니까 기축통화국의 역할을 하면서 무역 적자를 보면서도 달러의 유동성을 공급을 했지만, 이제는 무역 흑자를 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가 과거보다 더 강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더 이상 통화량 조절만을 통해서 환율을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미국보다 생산 능력이 떨어진다면 환율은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런 가능성을 생각한다면 앞으로 가능하면 원화 자산보다는 달러화 자산, 뭐 미국 주식이나 그 다음에 암호화폐도 대부분 달러로 가격이 매겨지죠. 이런 달러화 자산에 투자를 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안전한 투자가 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원달러 환율 급등과 김치 프리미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역시 중요한 것은 원화 자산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자산을 고려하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시장의 흐름에 맞춰서 유연하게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글로벌 자산으로 분산 투자하는 것이 안전하겠죠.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